자동차 옆에서 울고 있는 아이? 자동차를 가로막는 커다란 손? 아이들은 왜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된 걸까요? 경기도 고양시의 한 마을. 이 마을의 중심에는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공원은 운동장과 놀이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넓은 동네에 운동장은 여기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이곳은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도심 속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단 하나의 장소입니다. 특히 아이들에겐 오랜 시간 함께해온 소중한 곳이기도 합니다.
운동장과 놀이터는 제가 친구들하고 놀았던 기억과 강아지와 산책했던 기억, 그리고 친구들한테 축구를 배웠던 기억이 있는 추억이 쌓인 공간이에요.
그런데 이곳이 곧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마을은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은 데다 최근 몇 년간 예쁜 카페와 식당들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밤리단길이라 불릴 만큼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찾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 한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바로 주차입니다. 주말이면 걸어다니기 힘들 정도로 마을 일대는 아수라장이 된다고 해요.
아무래도 외부에서 많이 오다 보니까 요즘엔 다 차 끌고 와서 주차 문제가 조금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불법 주차도 많이 하고.
주차 문제로 골머리를 앓던 고양시가 한 가지 대책이란 걸 내놨는데요. 아이들 운동장을 주차장으로 바꾸겠다고 나선 겁니다.
아이들은 굉장히 어이없어 했죠. 예, 그럼 우린 어디서 놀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축구하는 데가 여기 하나인데 그럼 어디서 축구해? 이런 얘기도 하고.
어린이와 부모님들은 이런 상황이 아쉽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저는 정말 속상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자전거를 처음 배웠는데 여기가 없어지니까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바로 집 앞에 있는 운동장이 주차장으로 바뀐다고 얘기하니까 너무 슬퍼하죠. 울기도 하고요.
주민들에게 알리지 않고 주차장 건설을 밀어붙인 것에 대한 아쉬움도 남습니다.
그런 정책이 결정되는 과정에서 주민에게 어떤 설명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그렇게 결정된 거에 대해서 저희는 좀 의문을 가지고 있고.
결국 운동장을 지키기 위해 아이들은 직접 그림을 그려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학교나 집에서 자신들이 바라는 공원의 모습을 그린 것인데요.
주차장으로 만든다에 반대하는 음, 그림인데요. 축구를 하려고 왔는데 운동장이 없어져서 운동장아 가지마, 음, 너가 가면 우리는 어디서 노니? 라고 말하는 장면이에요.
이런 그림들을 바탕으로 문화재나 포스터 촬영 등 다양한 활동이 이뤄졌고 최근에는 주민 간담회도 진행되었다고 해요. 그렇다면 고양시 입장은 어떨까요?
공영주차장 조성 민, 요청에 대한 민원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한 걸로 파악이 되거든요. 간담회 이후로는 뭐 특별하게 뭐가 뭐 더 추진되거나 강행됐던 건 없거든요. 뭔가 결정이 된 사항이 정확하게 없고.
일단 여러 의견을 들은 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지하 주차장과 같은 새로운 대안도 나오고 있다고 해요.
주민들도 고양시가 하루빨리 좋은 결정을 내려주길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칫 주차장으로 변할 뻔했던 아이들의 운동장. 저희 크랩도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현명한 결정이 내려지길 기대하겠습니다.